살다 보면 말이죠. 기쁜 일도 생기고 뿌듯한 일도 생기잖아요. 그럴 땐 누군가에게 자랑하고 싶은 마음 당연히 들죠. 내가 이런 걸 해냈어. 이런 걸 가졌어. 속으로만 품고 있기엔 너무 벅차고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해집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자랑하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괜히 자랑했다가 인간관계가 틀어지기도 하고 인생의 흐름이 이상하게 꼬이기도 하죠. 오늘은 절대 자랑하면 안 되는 일곱 가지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마음속에 새겨두세요. 첫 번째, 돈 자랑입니다. 한 지인이 있었습니다. 사업이 잘 돼서 몇 억을 벌었다고 자주 얘기하던 사람이었죠. 처음엔 주변 사람들도 와 대단하다라며 박수 쳐줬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쟤는 맨날 돈 자랑만 해. 우린 알바하고 있는데 저 사람은 어디서 놀고 있네. 결국 그 사람은 사람들이 하나둘 연락을 끊었다며 외로움을 토로했습니다. 돈은요, 있으면 조용히 쓰면 됩니다. 자랑은 당신의 가치를 높이는 게 아니라 타인의 거리감을 높이는 결과를 낳습니다. 두 번째, 자식 자랑입니다. 우리 애는 의사야. 이번에 대기업에 붙었대. 토익 점수 구백팔십 점이래. 이런 말들 들으면 부럽기도 하지만 가끔은 속이 쓰리죠. 한 엄마가 자식 자랑을 했는데 듣던 다른 엄마는 말없이 웃기만 했어요. 사실 그분의 아들은 몇 년째 재도전 중이었거든요. 그 자리에 있었던 모두가 알았지만 자랑한 사람만 몰랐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점점 멀어졌다고 하더군요. 자식은 부모에게 최고의 보물이지만 남에게는 비교의 기준일 뿐입니다. 진짜 자랑은 조용히 흐뭇하게 바라보는 겁니다. 세 번째, 건강 자랑입니다. 나는 병원 한번 안 가봤어. 하루에 일만 보 걷는 건 기본이야. 이런 말 나이가 들수록 자주 듣게 되죠. 하지만 건강이라는 건요, 정말 순식간에 달라질 수 있는 게 현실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던 사람이 갑작스럽게 큰 병을 진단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런 자랑을 듣는 사람 중에는 지금 당장 약을 먹고 있는 사람, 병원에 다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들에겐 그 자랑이 위안이 아니라 상처가 됩니다. 몸이 건강한 게 감사한 일이지만 그럴수록 겸손해야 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네 번째, 배우자 자랑입니다. 우리 남편은 내가 말 안 해도 알아서 설거지해. 우리 아내는 내가 뭘 좋아하는지 다 기억해. 듣기엔 좋지만 은근히 사람을 작게 만드는 말입니다. 한 모임에서 한 아내가 남편 자랑을 늘어놓았어요. 듣고 있던 다른 분이 조용히 일어나 자리를 떴습니다. 그분은 요즘 부부 사이가 많이 안 좋아 고민 중이었거든요. 부부 사이에 좋은 일은 두 사람만의 추억으로 남기세요.
굳이 밖에서 꺼낼 이유가 없습니다. 행복은 비교될수록 작아지고 속으로 나눌수록 깊어집니다. 다섯 번째, 과거의 성공 자랑입니다. 내가 예전엔 전국 돌아다니며 사업했어. 그땐 전화만 해도 돈이 굴러들어왔지. 이런 말 자주 듣습니다. 물론 과거의 성공은 자랑스럽고 기억할 만한 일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입니다. 지금의 나는 어떤 모습인가요? 과거에만 머무르면 현재는 점점 흐릿해집니다. 자식들도 이런 말 자주 듣죠. 아빠는 예전에 이런 사람이었단다. 그러면 속으로 이럽니다. 지금은 왜 이렇게 사소한 일에 화를 내실까? 지나간 자랑은 추억으로 남기되 오늘을 더 소중히 살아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인맥 자랑입니다. 시장하고 한번 밥 먹었잖아. 그 사람 있잖아, 내 친구야. 이런 말 듣는 사람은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진짜 인맥은 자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할 때 조용히 도움을 주고 도움받은 사람도 말을 아끼죠. 게다가 요즘은 인맥 자랑이 오히려 불신을 낳는 시대입니다. 쟤는 말은 그렇게 하지만 얼마나 친한 거겠어? 괜한 의심만 사게 됩니다. 말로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인맥의 진짜 가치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겸손 없는 자기 자랑입니다. 나는 솔직히 못하는 게 없어. 나는 뭐든 금방 배우지. 이런 사람 주변에 한 명쯤 있죠? 처음엔 대단하다고 느낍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는 말투가 느껴지고 은근히 모든 이야기를 자기 중심으로 끌고 가는 걸 알게 되죠. 자기 확신은 좋지만 겸손 없는 자랑은 결국 사람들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진짜 실력 있는 사람은요, 말보다는 태도로, 자랑보다는 결과로 보여줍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 돈, 자식, 건강, 배우자, 과거, 인맥, 겸손 없는 자기 자랑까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랑은 관계를 망칩니다. 순간의 뿌듯함이 오랜 인연을 끊어버리기도 하죠. 물론 자랑하고 싶을 때가 있죠. 하지만 그럴 때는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 이걸 말하면 누군가 상처받진 않을까? 이 기쁨, 나 혼자 간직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자랑이란 건 결국 누군가보다 내가 더 낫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욕심일 수 있습니다. 그 욕심을 조용히 눌러놓는 순간 당신은 진짜 어른이 됩니다. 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꾸고 침묵 하나가 관계를 지킵니다. 오늘부터는 자랑보다 배려를 선택해보세요. 그게 인생을 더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